화목제에 이 나오는 이 감사제를 이제 이 므낫세 왕이 이래서 들었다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이 말씀의 십삼 절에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뒷부분에 그제서야 여호와께 하나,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라고 나와 있거든요. 그러면 이 므낫세 왕이 그때까지는 여호와가 하나님인 줄 몰랐느냐? 그 남유다의 왕들이 쭉 있었고 자기 아버지는 히스기야 왕이 아닙니까? 그러면 <laughs> 그때까지도 지금 이 말씀을 읽어보면은 여호와가 하나님이신 줄 몰랐다는 거예요, 지금. 그걸 어떻게 알았느냐?
주여,
얻어맞고 이렇게 붙잡혀가서 사로잡혀가서 두드려 맞고 나니까 이게 무엇을 의미했냐면은 이 인간들이라는 것은 땅에 살면서 우리가 아무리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면 실제로는 하나님을 잘 모른다는 거예요, 인간들은.
주여.
뭐 하나님 믿는다면서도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, 자기 뜻대로, 자기 생각대로, 내가 원하는 대로 우리는 다 그렇게 산다는 거예요. 말은 뭐 주여 믿습니다 하지만 실제 말씀대로 그